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유튜브 하고 있는 짱구대디고요. 최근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어떤 의견을 남기셨냐면, 좀 진지하게 말하고 싶은데 구독 100달일 때부터 봤고 저도 기억나요. 요즘에 했던 얘기 또 하는 게 너무 많네요. 컨텐츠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봅니다. 에어포스 척 테일러 얘기만 수백 번 본 듯. 다음엔 또 라이더 얘기할 것 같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거든. 그리고 무슨 또 뭐 어떤 한 분은 세일 정보를 뭐 알려드리는데 뭐 가격대를 터무니없게 얘기를 한다. 그리고 그런 걸 못 사기 때문에 거짓된 뭐 기대감? 그런 거를 아예 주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구매가 가능하고 제가 봤던 것들 컨텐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그로를 끌려고 이거 진짜 20만원짜리인데 5만원에 살 수 있어요. 과장해서 여러분들한테 가격을 낮춘다던가 절대 없습니다. 솔직히 요즘에 세일 커뮤니티가 활성화돼 있어서 뭔가 이렇게 가격이 뜨면은 되게 빨리 품절이 돼. 뭐 디메도 그렇고 남해도 그렇고 이런저런 세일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사람이 뭐 정보 알려주면은 다 따라서 사고 그러거든. 여러분들이 진짜 사고 싶으면은 제 유튜브 보면은 한 발 늦어요. 그래서 커뮤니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사는 게 맞거든. 근데 이런 걸 알려주면 안 된다? 이런 거를 알려줘서 오히려 그런 거짓된 기대감을 넣어주는 게 더 안 좋다? 전 아니라고 보거든. 그 정보를 모르면은 그 사람들은 그 아이템이 그 가격대까지 떨어지는 것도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지. 지금 이 아이템이 50만 원이야. 근데 10만 원까지 존버를 한 다음에 세일 커뮤니티 하는 사람들은 10만 원에 사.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10만 원에 득템을 해서 좋겠죠? 내가 만약에 그 10만 원까지 떨어졌다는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걸 몰라요. 얼마가 적정선인지 모르고 그냥 정가 주고 사거나 비싸게 주고 사는 거야. 저는 제가 컨텐츠를 여태 하면서 부끄러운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 그리고 제 기준에는 다 맞게 클린하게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를 못합니다. 뭐 댓글에 좋은 피드백이라고 했는데 좋은 피드백이 아니에요. 뭐 마르지엘라 부츠가 세일이 뭐 얼마가 돼서 구매가 가능하다, 그런 것들은 애초에 뭐 그냥 매치스에서 10만원에 살 수 있어요. 매치스에서 20만원에 살 수 있어요. 그렇게 말 안 하고 육수에서 존버를 하면 10만원대 제가 샀고요. 20만원대도 지금도 많이 살 수 있어요. 종종 떠. 물론 사이즈가 많이 깨져 있긴 하지만 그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 그런 데를 통해서 세일을 사면은 마르젤라도 충분히 저렴하게 20만원, 10만원 이 정도 대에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300 사이즈라서 뭐 네가 특별한 경우다? 아닙니다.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제가 다 봤어요. 그 댓글은 솔직히 제가 인정도 못하겠고, 그냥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이 다 댓글을 단 게 아니라 최근에 보셨던 분이던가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그냥 뭐 단편적인 것만 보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전체적인 거를 보셨던 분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을 안 할 거야. 그 댓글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그거 말고 또 아까 제가 방금 얘기 드렸잖아요. 컨텐츠가 중복이 된다. 이거는 제가 하나 할 말이 있는 게, 유튜브 구조 특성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조 특성상 사람이 계속 유입이 돼. 고정돼 있지가 않아. 계속 들어와요. 물론 처음부터 구독자 100명대일 때부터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지겨울 수도 있어. 솔직히 맨날 뭐 이렇게 블랙진 했다가 또 갑자기 블랙진 하고, 또 얼마 전에 백팩 올렸었죠? 그리고 또 거기에서도 이스트팩 잔스포 추천을 했어요. 근데 저는 6개월이 지나도 7개월이 지나도 8개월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난 이스트팩이랑 잔스포츠를 추천할 거야. 그게 제일 맞아요. 그냥 기본으로 맞아. 근데 이런 걸 제가 컨텐츠를 왜 다시 리부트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냐면, 제가 아까 말했죠. 유입되시는 분들이 있다고. 유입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 나 가방 사고 싶은데 뭐 사죠? 엄청 많이 물어봐요. 그리고 지금 신학기잖아. 그래서 학생 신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제가 이해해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구독해 주시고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이해해. 그게 좀 뭔가 지겨울 수 있고 맨날 했던 말 반복하는 거. 근데 내가 그렇다고 내가 저번에 뭐, 아, 컨버스랑 그 에어포스 말했네? 그럼 그거 빼고서 다른 걸 추천해야 되나? 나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 그거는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학생 신발로 추천할 수 있는 거는 컨버스 척 세븐티즈랑 에어포스가 최고야. 그 이상은 솔직히 없어. 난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라이더 이제 뭐 좀 있으면 라이더도 추천하겠네요. 당연히 하죠. 왜냐? 대중들이 다 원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잖아. 라이더 뭐 사요? 싱글 라이더 뭐 사요? 아니면 뭐 겨울, 가을옷 뭐 사요? 안 그래도 지금 맨투맨 후드 추천해달라고 엄청 많이 물어보시죠? 맨투맨은 뭐 사요? 후드 뭐 사요? 솔직히 맨투맨 컨텐츠하고 후드 컨텐츠 하면은 뭐 할 것 같아요? 똑같아요. 그냥 커버넷에서 나오는 기본 로고들, 아니면은 뭐 디네데, LMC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기본 깔끔한 로고들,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정리를 해드리고, 디자인들에 나오는 것들 있겠죠? 뭐 커버낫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LMC 라이플 이런 데서 기본 클래식 디자인 말고 좀 거기서 베리에이션 돼서 나와서 시즌에 뭐 프린팅을 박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따로 추천을 하긴 하는데, 기본 베이스는 코어 아이템을 간다는 거야. 왜냐면 이걸 빼놓으면은 새로 유입되시는 분들은 뭔가 유행을 타는 디자인을 구매할 수밖에 없고 기본에서 멀어지는 디자인들을 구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막 그런 걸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뭐 하이엔드 패션하고 막 특이한 거 하고 막 펑키하고 개성이 넘치는 사람이 아니잖아. 나도 알아. 저도 남친룩 뭐 깔끔한 거 좋아하고 뭐 캐주얼 스트리트 뭐 이런 쪽으로 그냥 대중적인 느낌으로 가는 거 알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할게요. 지금 만약에 내가 너무 반복되는 컨텐츠 때문에 뭐 지겹다, 재미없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가 더 커진다고 해도 그런 거는 할 거야. 그래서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고 옛날 영상을 다 찾아보시는 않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학생 신발 추천하는데 컨버스하고 에어포스 추천했다고 뭐라고 하신다? 뭐 추천합니까 그러면? 제 유튜브 보고서 똑같은 게 또 나온다 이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그 영상은 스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높이를 대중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중복되는 게 있을 수밖에 없어. 만약에 지금 나한테 블랙진 추천하라고 하죠? 그러면 옛날에 했던 것도 똑같이 할 거야.
영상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신발들도 지금 현 시즌 트렌드에 맞는 저렴한 그런 신발도 하나를 추천하고, 다른 신발들도 이렇게 영상에 만들어서 녹여내거든? 그러니까 완전 똑같은 거를 그냥 뭐 시기만 바꿔서 찍는다 그러진 않아요. 컨텐츠가 한정되어 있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으면은 안 하지. 그러니까 대중들이 안 원하면 안 해요. 컨텐츠가 한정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솔직히 패션 쪽은 컨텐츠가 저는 한정되어 있지 않다고 봐요. 트렌드도 맨날 바뀌고 뭐 의류도 나오는 것도 맨날 바뀌고 이 브랜드 떴다가 저 브랜드 떴다가 이거 떴다가 저거 떴다 하기 때문에 컨텐츠는 하면 무한해. 저는 개인적으로 패션 쪽이 컨텐츠가 한정적이라는 거는 동의를 못 하거든? 무한해요. 뭐 리뷰도 하면은 매년 신상 나오고 매년 예쁜 옷들 나오고 그런 것들을 해도 지금 집에 밀려있는 옷들이 산더미거든? 근데 왜 제가 중복이 되는 그런 신발 컨텐츠 막 그런 거 하고 하냐? 대중들이 그런 리뷰 그런 거 막 하는 거보다 그런 거 더 원해서 하는 거고, 익명 때부터 보셨다 그분은 밴을 안 했거든. 왜냐면은 그분 말이 맞아요. 그분 말도 맞고 제 말도 맞아. 일단 그분은 이렇게 그런 걸 제안하실 수 있는데, 그 아까 장문으로 쓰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제가 밴을 했어. 왜냐면은 그런 게 물타기거든. 이런 식으로 얘는 신발도 모르네, 뭣도 모르면서 추천을 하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그에 배대시 돼 있고 좋아요도 많고 댓글에 동조하는 댓글도 많으면은 아, 얘는 처음 봤을 때 딱 들어와서 신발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가격대도 모르고 그런 애구나. 근데 얘가 뭔 패션 유튜버를 해. 이거는 물타기 하는 전형적인 댓글이고, 첫 번째 그런 댓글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피드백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안 지우고 그런 거는 차단 안 하고 수용을 하는데, 그런 식으로 교묘하게 물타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원단 회사에서 제가 일을 하는데 원단은 어쩌고요 저쩌고요, 짱구대디님 정말 죄송하지만 이렇게 막 뭐 원단 회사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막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물타기야. 첼시 부츠도 있긴 한데 배태진님이 지금 얘기해 주시잖아요. 첼시 부츠도 있긴 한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닥터마틴을 제외하면은 달라요. 뭐 MMRB를 넣었다던가 좀 하이엔드 부츠에서 요즘 트렌디하게 많이 신는 것들을 설명한다던가 달라. 근데 닥터마틴은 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첼시 부츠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데 닥터마틴을 빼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니야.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유, 내가 편집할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이 제 말이 100% 정답은 아니거든. 패션은 워낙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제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좀 보는 눈을 기르는 게 좋아. 패션이 됐던 뭐 정치가 됐건 뭐 어떤 사상이 됐건 이념이 됐건 유튜브에 컨텐츠 되게 많잖아요. 그냥 그거를 고지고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님들 이렇게 딱 이렇게 올곧은 이렇게 그 심지를 딱 둔 다음에 그거에 맞게 판단하는 게 좋아.
아무튼 그래, 힘들지 않아요. 저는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옛날에 끝났고 이제는 그냥 그런 물타기 같은 거는 밴해버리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힘들진 않아. 지금은 그냥 살짝 그런 생각들을 가지실 분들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영상을 찍은 겁니다. 힘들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